반갑습니다. ku오토파츠입니다. 저희들 이제 오늘 물건이 어느 정도 입고가 됐는데, 이거 저희들도 파츠를 하면서 이 공급되는 게 우리가 수입해가 들어오는데, 이 공급되는 게 이 정비사님들 아마 용이하게 이게 아마 자료가 될 겁니다. 크라이슬러 AWD라고 있죠. 네, AWD가 있는 그건데 우리 일반 거하고 제가 다른 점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크라이슬러 1세대, 2세대는 지금 이게 후륜이죠. 네, 후륜 방식의 계통인데 그 프론트 쪽에 이게 1세대, 2세대는 요 모양입니다. 요 모양이고, 요 보시면은 이게 로우 암이라는 거죠. 뭐 정비사님들 보시면 바로 아실 겁니다. 로우 암. 그 다음에 앞에 걸리가 있는 거 텐션 스트럿. 그렇지만은 여기 보시면은 요거는 이게 로우 암입니다. 이게 텐션 스트럿이 이렇게 꼽히는 게 아니고, 네, 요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, 네, 사륜이죠. 네, AWD랍니다. AWD. 요즘 AWD 차가 많이 보입니다, 이게. 그래서 이거를 또 중요시 해가지고 이렇게 봐야 됩니다, 이게. 왜냐면은 뭐 나는 이 차 안 타니까 관계가 없어. 그렇지만 300C 크라이슬러 AWD 타시는 분들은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. 정비사님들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. 이 부싱이 이렇게 녹아 있는 거죠. 네, 부싱 타입 이렇게. 네, 이거는 부싱이 그렇게 안 나왔죠. 네, 이거 잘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이게 이 로우 암인데, 요즘은 국내에 들어온 차들은 거의 로우 암이 AWD가 이 형식입니다. 그러나 직수입 돼 가지고 현존에서 타고 다니는 구형 타입은 지금 부싱이 이렇게 안 나옵니다. 이렇게 민자로 돼가 있죠. 요거 확인을 잘 하셔야 됩니다. 뭐 정비소에 그냥 갖다 주면 알아서 하지 이라지만은 정비소 사장님들께서 보실 때는 요 구분을 잘 하십시오. 이게 차대번호하고 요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물건을 확인을 하면서 아, 요런 게 있구나, 부품이. 그래서 차대번호 정확하게 알아야 되고, 뭐 물론 뭐 알리에서도 뭐 구입하시고 다른 파츠에서도 구입하시지만은 혹여 이는 불상사 잘 이거 다른 데서도 구입을 하실 때 요거 저 부싱 요런 거 뭐 요런 거 기타 부품을 확인하고 탈거를 하셔야 됩니다. 확인 안 하고 무조건 빼가지고 꼽으려면 힘듭니다. 그래서 뭐 자칫하면은 며칠 또 이렇게 차를 대놓고, 뭐 국내 재고가 없을 때는 아시죠? 뭐 리프트 2개, 3개, 뭐 1개 이런데 하나 올려놓으면 끝장납니다. 그래서 부품을 받으시고 다 확인하고 장착을 하셔야 됩니다. 네, 지금까지 KO 오토 파츠였습니다.